35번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가 n제곱 플러스 cn을 만족한다. 수열 AN의 각 항 중에서 3의 배수가 아닌 수, 3의 배수가 아닌 수를 작은 순서대로 크기대로 나열하여 얻은 수열을 bn이라 하자. 그럴 때 b의 22, 199가 되도록 하는 모든 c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일단은 자, 합의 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수열에서는 일반항이 중요하죠. 자, 근데 이 식은 지금 SN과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AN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AN은 자, n제곱 플러스 CN에서 빼기 자, n-1의 제곱 플러스 C의 자, n-1. 자, 이것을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자, 2n-1 플러스 C. 네. 그럼 이 C에 따라서 AN이 달라지겠네요. 그런데 3의 배수가 아닌 수를 작은 순서대로 나열한 수열을 BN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BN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희는 전혀 모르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이것도 나열이죠. 자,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자, C1이 1일 때 그러면 자, 일단은 A1을 다 나열하겠습니다. 2, 4, 6, 8, 10, 12 이렇게 나갑니다. 그 다음에 C1이 C1이 아니죠. C가 죄송합니다. C가 1일 때, 자, C가 1일 때, C가 2일 때, 그러면 3, 5, 7, 9, 11, 13 이렇게 나갑니다. 자, C가 3일 때, 그러면 4, 6, 8, 10, 12, 14 이렇게 나간 수열입니다. 자, 여기서 나열만 하면서 하면은 이러면은 의미가 없죠. 규칙을 발견해야죠. 자, 3의 배수가 아닌 수를 우린 bn이라 그랬으니까 2, C1일 때, C가 1일 때 4, 6, 10입니다. 아, 이런 규칙이 나오네요. 근데 C가 2일 때는 5, 7, 11, 13. C가 3일 때는 4, 8, 10, 14. 즉 C가 1일 때는 3개씩 끊어서 앞에 거 2개가 B1, B2가 되는 거고 C가 2일 때는 3개씩 끊어서 뒤에 2개가 B1, B2가 되는 거고 C가 3일 때는 첫 번째와 세 번째 것이 되는 거죠. 각각 3개씩 끊었을 때 과연 그 규칙이 맞는지 C4를 한번 조사를 해보면, 자, C4는 자, 5, 7, 9, 11, 13, 15입니다. 그런데 자, 이걸 조사해 봤더니 3개씩 끊었더니 앞에 거 2개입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이것 자체가 이렇게 순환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이렇게. 그렇죠? 순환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 A1의 자체, B1의 자체도 순환하지만 C에 의해서도 우리는 순환이 각각 두 번 일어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B의 20을 알고 싶다면 20은 3개씩 끄는 것에 10개가 돼야 되니까 10개가 돼야 되니까 제일 마지막에 끊을 때, 자, 한번 끊으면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뒤에 3개가 있는 거죠. 어디까지 해야 되냐면 A30까지는 나열을 해야 됩니다. 즉, 이 3개가 뭐가 되는 거냐면 A 28, A 29, A 32 우리는 3개씩 끊어서 10개가 되는 거고, B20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 첫 번째 경우에는 이 경우가 B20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C2일 때는 어떤 경우냐면 B20은 자, 여기가 B20이죠. 그렇죠? 자, 세 번째 경우도 자, 이러고 되겠습니다. B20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B20이 될 수 있는 것은 B20이 될 수 있는 것은 A의 29가 되든지 또는 A의 30이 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C가 1일 때는 199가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자, A의 29, 아직 C는 결정하지 않고, 자, A의 29가 199인 경우, 자, A의 29가 199는 자, 이 N에다가 29를 집어넣으면 자, 2 곱하기 29 마이너스 1 플러스 C가 얼마가 되는 건다? 199가 되는 거죠. 이때의 C가 얼마 나오냐면 142가 나옵니다. 그렇죠? 142.
어디 확인해 보겠습니다. 142는 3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1이 돼야 됩니다. 맞죠? 1이 되죠? 예. 142는 3으로 나누어서 몫은 47이고 나머지는 1입니다. 그러니까 확인됐습니다. 그 다음 A에 30이 199가 되는 경우죠. 그렇죠? 199. 그러면 이것도 2 곱하기 29 마이너스 1. 아, 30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2 곱하기 30 빼기 1. 주의해야 됩니다. 여기서 30입니다. 플러스 C가 199가 되는 경우. 이때는 C가 140이 나옵니다. 자, 140을 3으로 나누면 몫은 46이고 나머지는 2입니다. 그러니까 요 경우에서 그렇죠? 199가 나오는 게 된 것이 되는 거죠. 이 경우 때는 199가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C가 될 수 있는 건 142 더하기 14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82. 자, 요 문항은 여차 잘못하면 하나만 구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은 좀 더 꼼꼼하게 성질도 찾고 규칙도 찾고, 예, 좀 그런 문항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수열다운 좋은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